저희 잔물결 동작 해보셨잖아요. 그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, 그리고 제한을 두지 마세요. 싱잉볼의 소리와 진동은 신체의 체액에 직접적인 영향을 주어서 근막을 부드럽게 만들고 긴장을 완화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이제 신경계를 안정시켜서 근막 이완 유도하는 것은 방법은, 싱잉볼 진동이 신경계를 자극해서 긴장 스트레스 유발하는 신경을 억제하고 이완과 회복할 수 있는 신경을 활성화합니다. 이 과정에서 신체가 깊이 이완되면서 근막이 부드러워지고 유연성이 증가하게 되죠. 특히나 장시간 앉아있거나 같은 자세를 반복할 때 근막이 빳빳해질 수 있죠. 이때 싱잉볼의 진동이 조직을 미세하게 흔들어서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. 혈류 촉진 및 노폐물 배출은 이 싱잉볼의 진동이 혈액순환을 촉진해서 근막과 조직의 산소 공급을 개선하고 근육의 피로 해소, 노폐물 배출을 원활하게 해주며 염증 완화에 기여를 합니다. 예를 들면은 몸이 붓거나 뻐근할 때 싱잉볼을 활용하면 림프 순환이 원활해져서 좀 가벼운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싱잉볼이 이렇게 그릇처럼 생겼는데요. 옆면을 잡으면은 진동이 멈춰요. 그래서 이 밑둥에만 터치가 되어 있어야 되거든요. 그 싱잉볼을 치면서 진동을 바로 내 몸 앞에 있기 때문에 그 진동이 되게 잘 느껴지거든요. 그 진동의 흐름을 있는 대로 받아들여 보시고, 그 플로우의 흐름은 연습을 하시면 좋은데 모양을 만들기 위해서 연습하세요가 아니고 자신을 해방시키는 연습. 우리가 꼭 뭐를 반드시 어떻게 정확한 방법으로 해야 할 것만 같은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. 1번 이거 해야 돼, 2번 이거 해야 돼, 이렇게. 근데 그것보다는 자유롭게 이 진동이 내 몸을 통과하면서 그 진동에 따라서 움직이고 싶으면 움직이고 싶은 대로 해방의 연습을 해보시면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아요. 스트레스 해소와 깊은 이완을 돕는 플로우 동작들. 아마 이름들이 좀 다 생소할 거예요. 바람에 흔들리는 나뭇잎을 조금 연상을 해보면서 한번 볼게요. 저는 싱잉볼을 이 아래쪽에다가 좀 두고 했는데요. 이런 움직임. 그리고 우리 아까 물결 흐르듯이 움직이는 느낌. 저희 잔물결 동작 해보셨잖아요. 그것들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, 그리고 제한을 두지 마세요. 움직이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내 몸통 따라서 팔도 어떻게 움직이고 싶어요. 가슴이 열림에 따라, 날개뼈가 조여짐에 따라, 이를테면 흉곽이 열림에 따라, 내 척추가 펼쳐지고 늘어남에 따라, 이렇게 움직임들을 자연스럽게 한번 가져보면 좋아요. 무한대를 상상하면서, 그리고 한 개만 더 한번 볼게요. 하늘로 떠오르는 풍선 동작을 한번 볼게요. bouncing을 많이 해요. bouncing을 하면서 하늘로 붕 떠오르듯이. 그리고 요가 수업에서 가끔 다른 것들보다는 요 전달하는 게 수월해서 워리어 2 동작 같은 거 할 때요. 전사 자세 2 할 때에 이 하늘로 떠오르는 풍선 동작을 많이 접목해서 합니다. 그러면은 많이 어색해하지 않으면서 또 이 동작을 좀 수월하게 따라오시더라고요. 평상시 워리어 2를 하시는 것보다 훨씬 더 쉽다고 느껴집니다. 신체를 자연스럽게 흐르는 움직임으로 해방시키면서 singing bowl 소리와 함께 자유로운 흐름을 느끼는 것이 핵심입니다. 재미있고 직관적인 동작을 통해서 스트레스 해소와 깊은 이완을 효과적으로 유도할 수 있습니다.